연애를 팔 년 하고 결혼 생활을 칠 년 했는데 가로수길을 같이 처음 왔어. <laughs>
그럴 수도 있지. 이게 새로 생긴 조단인가봐. 조단 매니아들은 여기서 아주 미쳐버린대.
보람이 남편이 조던 엄청 비싼 거 사줬더니 보람이가 이게 뭐야? <laughs> 정형돈.
<laughs> 정돈 프리미엄 도착하셨습니다. 아주 생뚱맞은 곳에 위치하고 있죠?
정돈된 느낌이고.
아, 발렛 해주는구나. 발렛 해준지도 몰랐다. 에이, 그냥 가져올 걸. 이거 봐, 정식 메뉴 스페셜.
비싸다 진짜.
그치?
여기는 그런 건 없구나. 면은 없네.
보시는 메뉴 중에 저희 지금 사사미 카츠랑 상로스는 품절이어서 주문 안 되세요.
아이고, 이 시간에 왔는데도 품절이야? 열두 시밖에 안 되는데. 하나씩 시킬까? 이거 두 개 안 된다 그랬지? 아쉽다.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.
로스 하나, 히레 하나. 유자 드레싱, 참깨 드레싱 좀.
히레가스가 나왔습니다.
사람들은 다 히레를 먹네.
어, 고드라니까.
너무 신기하다.
저온 숙성이어가지고는 낮은 온도로 계속 오랫동안 튀기는 거라고 그러더라고.
쫄깃하고 맛있네. 이 지방 부분이 너무 궁금하다. 지방 부분 맛있다.
저온 숙성이라 그런지 따뜻한 느낌이 잘 안 들어. 이건 어떻게 먹는 거지?
저희 히레 같은 경우에는 육즙이 많아서 커팅 없이 제공해드렸어요. 그대로 베어 물으신 게 가장 식감이 좋고요.
아, 예.
한번 드셔보시고 불편하시면 가위 준비해드린 거 괜찮을까요?
입천장 조심해야겠다. 솔직히 특별한 건 잘 모르겠어. 그래서 돼지고기 비린내가 좀 나니까 완전히 근데 돼지고기야 그냥. 돼지고기 덩어리.
되게 특이하네. 후쿠오카 함박을 먹었을 때 그 충격 정도 돼야지 되는 것 같아.
그럼 후쿠오카를 가야지.
<laughs> 그러니까 뭐든지 뭐 맛있다 해서 갔을 때는 그 정도의 충격이 아니면은 그 정도가 아니잖아. 그치? 그건 진짜 너무 먹었을 때 진짜 충격적이었어.
맞아.
응.
일본에서 프리미엄 돈까스를 먹었을 때는 충격이었거든. 근데 그 정도 충격을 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.
궁금하다. 후쿠오카 함박 그 정도 충격이었어.
어, 오만 원짜리 돈까스 딱 먹는 순간 약간 소고기 먹을 때 느낌?
되게 정갈하긴 하다.
음, 깨끗하게 잘 튀겼어.
깨끗하게 잘 튀기고.
どうぞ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.
お召 し上がりください.
맛있게 드세요. 어.
ごちそうさまでした.
정돈 프리미엄 Japanese pork cutlet. 아, 수염이 시켜 나왔었네.
아, 진짜?
본점이 스탠다드, 신사동이 프리미엄.
근데 스탠다드는 다를까? 로스 히레는 똑같지 않을까?
아, 저온 튀김으로 안 할 거야 아마.
그래? 그럼 맛이 달라지겠네?
음, 맛이 다르겠지.
그게 더 맛있을 것 같아. <laughs>
어, 우리한테는 아직 좀 어려운 맛이었어.
고기 색깔도 그렇고 튀김 색깔도 그렇고 좀 더 진하면 더 맛있게 느껴질 것 같아.
음.
너무 다 연하니까 막 좀.
음. 근데 확실히 육즙을 확 잡고 있어가지고 씹을 때마다 육즙이 터지는 건 확실히 느껴졌고.
음, 음. 음. 하지만 지금 입이 아주 다 헐었어, 지금.
어, 근데 단점이 너무 입이 다 헐어 있어.
<laughs> 다 헐었어.
이게 안심은 이걸 씹어 먹을 때 천장에 닿는 튀김 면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파 지금 솔직히.
어. 응, 응, 응.
물론 잘라 먹으면 그렇다겠지만 또 잘라 먹지 말라고 그러잖아. 두 번 다시 올 생각 있습니까?
No.
맞아, 두 번 올 맛은 아닌 것 같아. 내가 딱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맛은 있어.
어.
한국에서 제일 맛있는 돈까스냐라고 하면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이게? 아, 하긴 뭐 별게 없으니까 한국이.
어. 근데 약간 나한테는 일본에서 김치찌개를 먹는 느낌?
<laughs>
일본에서 맛있는 순두부찌개를 먹는 느낌이지.
재밌네. 십오 년 만에 가로수길을 같이 왔어.
누구야?
창호.
지창욱이 누구야? 돈까스를 먹고 상큼하게.
상큼하게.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. 레모네이드는 달달하잖아. 오.
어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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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너무 맛있어.
원하던 맛이야? 휴지도 좀 가져가.